자, 창세기를 지난주까지 마쳤습니다. 2년 동안 창세기 강해를 했고요. 오늘부터 성경 인물 강해에 들어가도록 하겠고, 첫 번째 인물로 구약의 엘리야 선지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끝나고 시간이 되면 신약의 인물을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신구약에서도 매우 중요하게 취급되고 있는 선지자입니다. 구약에도 아주 비상적 상황 속에서 매우 이스라엘이 어려울 때 엘리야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했던 선지자입니다. 그 선지자가 신약에 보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에서 보면 복음서에만 27번, 그리고 로마서나 야고보서에 한 번씩 나와서 29번 이 엘리야 선지자 이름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서 변화됐을 때 그때 구약의 두 인물이 등장하잖아요. 누구하고 누구예요? 한 분은 율법의 대표인 모세, 또 한 분은 선지자의 대표인 엘리야였습니다. 구약을 요약을 하면 마태복음 7장 12절에 나와 있는 대로 율법 선지자, 그러니까 율법의 대표가 모세, 그리고 선지자의 대표가 바로 엘리야입니다. 그만큼 엘리야 선지자는 우리에게 중요한 선지자입니다. 이 엘리야 선지자의 이름의 뜻, 엘리야가 무슨 뜻일까요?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랬잖아요. 이때 엘리가 나의 하나님이에요. 엘리야 그랬을 때 야 여호와예요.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엘리야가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라는 이름, 우리가 볼 때는 뭐 선지자가 당연하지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당시에는 굉장히 도전적인 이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죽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다 사라져버린 것 같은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홀로 바알의 선지자들과 싸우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는 그 이스라엘 사회에 하나님을 드러내야 되는 굉장히 어려운 때였습니다. 그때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이다 선포하듯 나타난 선지자가 바로 엘리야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엘리야 같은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돼요. 나의 하나님, 내가 그거 없으면 안 돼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돈이 하나님일 수 있고요, 권력이 하나님일 수도 있고요, 인맥이 하나님일 수도 있고요, 자신의 학력이 하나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여호와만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즉 여호와 하나님이 안 계시면 나는 무력해집니다.
다 없어도 여호와만 나의 하나님이면 나는 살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이 엘리야라는 이름 속에 있다면 우리도 이런 고백적 자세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145편에 보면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누가 복이냐? 여호와가 내 하나님이다. 이 고백을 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호와를 나의 하나님으로 살아가면 여호와의 힘이 내 힘이 되어져요. 여호와의 모든 것이 내 것이 되어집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을 새벽마다 요새 묵상하고 있는데 예레미야 17장에 보면 5절부터 8절까지 두 종류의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5절과 6절에서는 혈육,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으로 힘을 삼고 살아가는 사람은 사막의 떨기나무와 같다. 이것이 예레미야 17장 5절과 6절이에요. 그런데 예레미야 17장 바로 이어지는 7절과 8절에 보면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의뢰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인데 어떤 복을 받느냐? 물가에 심기운 나무와 같다. 그래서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있으니 더위가 와도 걱정이 없고 잎은 청청하고 그리고 열매는 계속 맺히는 나무와 같다. 마치 시편 1편의 말씀과 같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외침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자랑하고 무엇을 나의 힘으로 살아갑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 이것도 힘이 될 수 있고요. 내가 누리고 있는 지위, 그거에 따른 어떤 권력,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지식, 이런 것들이 힘이 될 수 있지만 그것 때로는 아무런 소용이 없을 때가 있어요. 비가 오지 않으니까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나 돈이 많은 사람이나 쩔쩔매는 건 똑같아요. 물이 부족하니까 어려운 것 똑같아요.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삼고 살아가면 견딜 수 있는 힘도 그리고 풀어갈 수 있는 지혜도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여호와만이 나의 힘이 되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엘리야를 오늘부터 살필 텐데 엘리야는 어떤 사람이냐? 열왕기상 17장에 처음으로 등장해요. 열왕기상 17장에 등장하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절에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나타났다 그랬어요. 길르앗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 고향은 디셉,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시작되고 있는 엘리야에 대한 기록은 왜 길르앗에 우거하는 디셉 사람으로 되어 있는가? 여러분, 지금의 요르단 땅 근처였습니다. 여러분, 그가 살던 땅, 그가 살고 있는 지역을 언급하고 있는 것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엘리야도 우리와 똑같이 땅에 사는 사람이에요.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보통 사람이에요. 우리와 똑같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살아가는 사람이지만 땅에 얽어매이지 않고 하늘의 가치관을 가지고 하늘에 계신 여호와를 의지하던 사람이었다. 이걸 밝히기 위해서 열왕기상 17장 1절에 엘리야가 언급될 때 제일 먼저 바로 디셉 사람이다. 그리고 길르앗에 우거하고 있다. 거주하는 사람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외모가 나오고 있습니다. 엘리야는 외모가 나오는데 열왕기하 1장 8절에 보면 털이 많은 사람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털이 많은 사람 가죽띠를 띠었다. 신약에서 보면 누가 떠오릅니까? 세례 요한이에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나타났을 때 엘리야가 다시 나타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어요. 자, 털이 많은 사람이란 엘리야가 털이 굉장히 많은 사람일 수도 있지만 세례 요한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털옷을 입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옷을 오늘날 같은 옷을 입지 못할 때였으니까 그냥 짐승의 껍데기를 벗겨서 옷처럼 걸치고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털이 많은 사람처럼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뭐 면도도 안 했으니까 그래서 털이 많은 사람일 수도 있지만 그런 옷을 입었고 가죽띠를 띠었다라는 것은 오늘날 가죽띠 그러면 꽤 고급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냥 아무 가죽이나 묶고 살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야를 통해서 또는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외모가 그렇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무슨 옷을 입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브랜드의 옷을 입고 어떤 브랜드의 가방을 들고 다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엘리야가 겉으로 볼 때는 그렇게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진 않습니다. 그런데 뭐가 있어요? 속에 세상과 다른 게 있는 거예요. 우리들은 여러분 외모를 단정하게 하고 살아가야 될 필요는 있어요. 그러나 외모에만 치중하면 안 되죠. 저도 주일이면 더 단정하게 하려고 애를 씁니다. 예. 그리고 저도 얼굴이 사람들에게 표정이 좋게 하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저녁에는 또 마스크팩도 하고 김정문 알로에에 팩을 해서 촉촉하게 하고 아침에까지 촉촉해요. 참 좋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거칠거칠한 얼굴 보이지 않으려고 애를 쓰지만 여러분 그저 촉촉한 그 얼굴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 속에서 나오는 기운이에요.
용기가 있고 믿음이 있고 희망이 있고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담대함이 얼굴에서 표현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들의 얼굴에서 그런 게 표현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브러햄 링컨은 40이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지라고 했어요. 10살이 되고 20살이 되고 30살이 되고 40살이 되면 어느새 얼굴이 굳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 살아왔겠구나. 저 사람 굉장히 용기 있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 꽤 당당한 사람이구나. 얼굴에 표현되잖아요. 우리들이 좋은 얼굴 갖고 살아가기 바랍니다. 좋은 화장품을 쓰고 그리고 피부 관리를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을 가지고 용기가, 믿음이 얼굴에서 넘쳐나면 그런 외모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외모, 엘리야 그냥 털옷을 입고 가죽띠를 띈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피부 관리에 애쓰지도 못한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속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 그 속에서 살아있어요. 믿음대로 행동해요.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뭐 굉장한 믿음의 사람, 그렇게 오해하지 마십시오. 엘리야도 우리하고 동일한 사람이에요. 엘리야가 막 믿음을 가지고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과 막 대결을 하는 그런 사람이기도 했지만 이세벨의 협박 앞에 무서워서 도망도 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냥 로뎀나무 아래 누워가지고 하나님 차라리 죽는 게 낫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약하디 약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엘리야를 위대하게 보려고 하지 마세요. 엘리야를 보면서 무슨 생각하면 되는가? 아하, 나와 똑같은 사람이구나. 그냥 보통 사람이구나. 그래서 무서울 때는 숨기도 하고 도망가기도 하고 걱정하기도 하고 차라리 죽는 게 더 나아, 이런 생각도 하는 사람이 엘리야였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다가 아유 너무 힘들어, 차라리 죽는 게 낫지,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좌절하지 마세요. 엘리야도 그랬었어요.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 그러지 마세요. 엘리야도 그랬어요. 우리가 아는 위대한 선지자도 차라리 죽는 게 낫지, 하나님 죽여주세요. 사실은 그 말은 살려주세요라는 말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약한 사람이 엘리야였다, 보통 사람이었다, 그 말입니다. 우리와 동일한 사람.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다.
엘리야는 우리와 똑같은 감정을 갖고 있었고 엘리야는 우리하고 똑같은 성향의 사람이다. 그런데 그는 큰일을 해낼 수 있었다. 왜요? 그 속에 믿음이 있었어요. 믿음의 기도를 할 수 있었어요. 기도가 그냥 그냥 기도가 아니에요. 믿음을 가진 기도. 되면 좋고 안 되면 할 수 없고의 기도가 아니라 살아있는 믿음, 반드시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진 기도. 그래서 기도를 했더니 비가 안 오기도 하고 기도를 했더니 비가 오기도 하는 역사. 그런데 여러분, 이 믿음의 기도가 그냥 믿음의 기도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의 기도는 훨씬 더 응답이 잘 되고 어떤 사람의 기도는 별로 응답이 안 되기도 해요. 차이가 있어요. 하나님이 차별하는 게 아니라 내 문제예요, 내 문제. 그게 뭘까요? 오늘 본문에 믿음의 기도가 나오지만 의인의 간구도 나와요. 믿음의 기도. 누가 믿음의 기도를 해요? 의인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기도하는 거예요. 의인의 기도란 정말 의롭기만 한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려고 애쓰는 사람이에요. 손해볼지언정 의롭게 살자. 양심에 걸리는 일은 하지 말자. 이런 사람, 이게 바로 의인이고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런 그가 기도하니까 하늘이 닫히기도 하고 열리기도 하더라는 거예요. 우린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인 우리가 왜 기도해도 놀라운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의인의 삶을 살지 못하기 때문에. 믿음의 삶이 의인의 삶으로 연결될 수 있어야 돼요. 의인이야. 정말 믿음의 사람이야. 저 사람은 정직해. 저 사람은 믿을만해. 저 사람과 약속하면 반드시 지켜. 저 산정현교회 다니는 누구는 정말 누가 봐도 깨끗해, 정직해. 이럴 수 있는 사람이 의인이에요. 여러분, 이건 어려운 일이다가 아니라 예수 믿으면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요, 믿음의 결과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의롭게 살면 손해볼 것 같은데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의롭게 살아도 손해보지 않는다라는 자신감, 이게 진짜 의인이고 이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제가 늘 그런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에 중요한 사회적 문제가 생기면 제가 늘 걱정하는 게 뭐예요? 여기 또 목사, 장로, 권사 이런 사람들이 등장하지 않을까? 제가 늘 걱정하는 거예요. 여지없이 등장하잖아요. 이번에도 수십 년 동안 목회하고 목사 사회에서는 거의 로비스트처럼 통하는, 영어도 기가 막히게 잘하고 미국식 이름도 있는 아주 유명한 목사님은 로비스트 같이 살아요. 이번에도 등장하고 있어요. 국가조찬기도회에서 기도 설교도 하고, 거기다 등장하는 장로, 모 건설회사의 회장, 국가조찬기도회에 몇 년째 회장을 하고 있어요. 회장만 등장하나 했더니 또 부회장도 등장합니다. 기독교 여학교에서 공부하고 총장도 하고 경력과 이력으로 말하면 화려한, 그런데 다 등장하잖아요. 계엄 며칠 전에 국가조찬기도회를 했어요. 거기서 대표기도한 사람이 바로 며칠 후에 구속되는 거예요. 육군 참모총장으로 계엄사령관 하다가 바로 구속되는 거예요. 대표기도 했어요. 대표기도. 저는 국가조찬기도에 딱 한 번 참여했어요. 그 뒤로 안 가요. 이건 갈 데가 아니다. 기도회도 아니다. 기도하려면 교회에서 조용히 새벽에 기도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국가조찬기도에 사회를 맡았고 기도를 맡았고 설교를 맡으면 굉장한 뭔가를 한 것처럼 착각하지만, 제가 인식하는 국가조찬기도회는요, 정계, 재계 인사들과 친분 쌓는 자리 같아요. 없어져야 될 기도회예요. 아침밥 먹으면서 고급 호텔에서, 지난번 조찬기도회도 신라 호텔 굉장히 큽니다. 그 호텔, 그 장소가 아주 돈 많은 사람은 거기서 결혼식도 하지만 거기서 조찬기도회예요. 거기에 관련된 사람들이 다 이번에 등장하고 있는 거예요. 비극이지 않습니까? 뭐 건설회사의 회장이에요? 와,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해서 그래도 그 중견 건설 회사를 만들었나 싶었는데 이번에 보니까 로비 잘해서 된 거예요. 슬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냐 아니면 인맥을 쫓아가느냐 모르겠어요. 도대체 누굴 믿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명함을 주는데 그럴듯한 명함이지만 당신은 믿음의 사람입니까? 당신은 의인입니까? 라는 질문 앞에 어떻게 답을 할지 모르겠어요. 국가조찬기도회 회장, 부회장 다 등장하고 설교자 등장하고 전부 다 수사 대상에 누구는 구속되어져 있고 대표기도한 사람은. 그러니 여러분, 목사라 그러면 아무도 안 믿고요. 기독교가 종교 중에 신뢰도 제일 바닥이에요, 바닥. 두 자리 숫자도 만들기 어려운 그 꼴로 다니니까 사건이 있을 때마다 등장하는 목사, 장로, 슬퍼요. 어디 가서 목사라고 말하기도 참 불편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의인이어야 됩니다. 죄를 짓지 않아서 깨끗한 의인이 아니라 그래도 양심도 지키고 정직하게 살고 불의한 이익을 탐하지 않고 내가 이것 잡으면 돈이 생기지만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을 것 같으면 놔버리고 손해를 감수할 수 있는 그 삶이, 그게 믿음을 가진 사람이고 그런 사람을 의인이라 그러는 거예요. 장로교에서 가장 위험한 모습이 뭔지 아세요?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 이신칭의. 오, 믿습니다. 구원 얻었다. 근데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일까요? 진짜 믿음은 뭐예요? 야고보서에서 말하는 대로 행함이 따라야죠. 의로운 행실이 따라야 진짜 믿음이죠. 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속지 않습니다. 엘리야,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 그 이름만큼이나 여호와만을 의지했어요. 죽을지언정 정직하게 살아요. 손해볼지언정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포기하지 않고 타협하지 않습니다. 혼자 남았다라고 외로워했어요. 다 바알에게 무릎 꿇고 나 혼자 남았다. 여러분, 혼자 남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아시잖아요. 내 편이 아무도 없어요. 이것처럼 어려운 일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내 편 아무도 없지만 내 뒤에 하나님이 계신다. 이 믿음이잖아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남겨놨다라고 말씀도 하세요. 근데 그들이 전부 다 조용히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어떤 모습일까요? 겉에는 그냥 짐승 털옷을 입고 가죽으로 허리띠를 띠고 살아가지만 내면에 보니 믿음이 담대했고 그 내면이 하나님의 의로 충만한 상태, 그렇게 살아가면 보통의 사람이지만 그의 기도는 훨씬 더 효과가 있습니다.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용기 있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기도가 응답될까 안 될까 해가지고 그냥 속으로만 기도하고 하는 게 아니라 당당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 엘리야 시대에는 정말 믿음의 사람의 기적적인 모습이 필요하던 특별한 시대였어요. 비상적 상황이었기 때문에 비가 오게도 하고 오지 않게도 하지만 오늘날은 그런 기적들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행하시도록 하진 않아요. 그러나 뭐예요? 우리가 진짜 기적 같은 삶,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우리가 손해를 볼지언정 정직하게 살아가는 그 모습이 기적 같은 삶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와 성정이 같은, 우리와 같은 보통 사람을 사용하셨습니다. 그 시대에 가장 적절하게 사용하셨습니다. 시대에 따라서 하나님의 다른 능력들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우리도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엘리야를 처음 시작하면서 오늘 엘리야 입문이에요. 보통 사람이었다. 나도 보통 사람이다. 특별하지 않다. 아니, 우리 중에는 나는 좀 특별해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실 하나님 앞에서는 보통의 사람으로 내려가 앉아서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안에 뭐가 있습니까? 겉으로는 꽤 괜찮은 이력에, 입고 있는 옷들은 꽤 괜찮은 브랜드에, 그런데 속에 아무것도 없을 수 있잖아요. 종종 어디 나가서 제가 특강을 하거나 설교를 하면 이력을 써내라 그래요. 아주 강제적으로 요구합니다. 5가지 이상. 그럴 때마다 제가 써내는 건 산정현교회 담임 목사 하나예요. 다른 거 별로 쓰고 싶지도 않고, 그거면 되지 않냐고, 그것 때문에 못하면 안 하겠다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뭐라고 설명하실 수 있겠어요? 몇 줄의 프로필로 나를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프로필 가지고 나를 설명할 수는 없어도 누군가가 나를 알면서 저 사람 믿을 만한 사람, 저 사람 정말 예수 믿는 사람 맞아, 저 사람 뒤에 하나님이 계신 것 맞아 라고 생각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저 교회는 진짜 하나님의 교회야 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내 뒤에 누가 서 계실까요? 내 뒤에 누가 서 계실까요? 내 뒤에서 하나님이 나를 든든하게 백업해 주시는 그 믿음의 삶, 내 안에 뭔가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경력과 화려한 이력으로 나를 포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내가 가지고 있는 뛰어난 어떤 실력이 아니라 믿음을 품고 그 믿음 뒤에서 백업해 주시는 주님이 내 뒤에서 나를 든든하게 붙들어 주시는 그 상태, 이게 바로 엘리야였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했다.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함을 받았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 바로 이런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기도했더니 그래도 세상이 이만큼 유지되고 있다는 자신감을 꼭 갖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시대에 그래도 이 세상이 더 이상 망가지지 않는 것은 나의 기도 때문이다. 저는 우리 산정현교회 성도들의 기도가 세상을 지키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어도 산을 옮길 수 있다. 뭐 여러분, 내 믿음 시험하느라고 산을 옮길 필요도 없지만 산을 옮기는 것처럼 불가능하게 보이는데 저 사람을 바꾸는 게 도무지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진실하게 의인의 삶을 살며 기도했더니 어느새 그 사람이 변하기도 하고요, 생각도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는 그런 놀랍고 신비한 역사가 엘리야처럼 나의 삶을 통해서, 나의 믿음의 기도를 통해서 내가 살아가는 삶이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기에 의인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강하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펼쳐졌으면 좋겠어요. 뒤에 누가 있는가에 따라서 사람들이 갑자기 표정도 달라지고 어깨도 펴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번에 중국의 전승기념일에 서 있던 사람들 보십시오. 중국, 러시아, 그리고 우리 북쪽에 얼마나 자신의 찬 모습들입니까? 그렇게 연합만 해도 대단해 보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아무리 봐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으로 보이지는 않잖아요. 북한이 아무리 여기저기 힘을 갖고 있어도 우리에게는 기도하는 여러분, 의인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이 나라를 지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듯 의인으로 살아가면서 기도하는 성도들의 가정이, 자녀들이 경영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데 적절하게 쓰여질 줄로 믿습니다.
보통 사람인 것 같지만 믿을 만한 사람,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 그 속에 하나님이 계시는 사람, 껍데기는 별 볼 일 없는 것 같고 프로필을 보면 뭐 대단한 자랑할 만한 것은 없어도 저렇게 당당할 수 있고 자신이 넘칠 수 있는, 얼굴 표정에서 빛이 나는 그런 삶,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엘리야 같은 삶이 됐으면 좋겠어요. 엘리야를 같이 쭉 쫓아가 보면서, 그래, 내가 믿는 하나님이 엘리야와 함께 하셨듯 엘리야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이라는 자신감 가지고 가슴을 활짝 펴며 살아갑시다. 아무리 힘들어도 주님을 바라봤더니 내 손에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서 정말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싶은 고민도 있지만 하나님이 내 어깨를 툭툭 쳐주시면서 오늘도 일으켜주시는 그런 삶을 살아갑시다. 세상과 똑같은 것으로 경쟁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훨씬 세상이 강합니다. 우린 다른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냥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세상과 똑같은 사람이 아니라 보통 사람이었지만 세상과 다른 사람, 그 다른 사람들이 역사를 움직여 왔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산정현교회, 세상과 다른 교회요, 세상과 다른 사람들로 우리들이 세상에 드러나면서 이 땅에 희망을 만들어가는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엘리야입니다.